나탈에 대해서 가장 큰 오해가 있는 게 템파밍이 완벽하지 않으면 밥값을 못하는 특성이라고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이게 제가 다발이랑 나탈을 둘 다 파밍을 하는데 저한테 맞는 단수를 돌 때는 저는 다발보다 나탈이 좀 더 쉽게 돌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가 없는데 <laughs> 앞에 소고기가 있으면 잇몸으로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소고기를 안 먹을 순 없으니까. 근데 그런 상황에서 잇몸 정도의 나탈 세팅을 빠르게 맞추는 법을 제가 최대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나탈 육 피스하고 장대비하고 전격검을 최우선으로 맞춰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격검이랑 우레폭풍은 같이 케인의 희망으로 돌리는 게 편해요. 도검으로. 케인의 희망 말 나온 김에 보여드리면은 이거 조합식 삼 페이지에 있죠? 죽음의 숨결 이십오 개만 있으면은 희귀 도검 넣고 만들면 돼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일단은 고대 무기예요. 고대 무기를 하나 띄우는 게 중요한데, 이것도 저는 케인의 희망으로 맞추긴 했는데 주무기는 웬만하면은 피해 십 퍼센트가 붙을 수 있는 나탈리아의 학살자를 쓰게 될 건데, 보조무기 선택이 항상 고민이죠. 보조무기는 졸업 세팅은 고대절멸이라고 하긴 하는데 언제 나올지도 모르겠고, 저는 일단은 아무 고대나 쓰다가 그 요즘에는 절멸이 아직 안 나와서 크마르 난사포를 쓰고 있어요. 이게 좀 일단은 보조무기 선택지가 제가 생각한 거는 절멸하고 발라의 유증하고 크마르 난사포까지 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면은 아무 고대나 되고, 그 다음에 고대가 아닌 경우에는 그냥 일반 중에 요거 세 개 중에 하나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절멸은 구하기 어려운 편이 아니니까 일반 절멸을 쓰면 되겠죠. 고대가 하나도 없으면. 어, 일단은 절멸 같은 경우에는 보조 속성으로 죽음의 표식이 생기는데, 죽음의 표식이 이십 퍼센트 증댐이잖아요. 실제로 이십 퍼센트가 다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효율이 좋은 템이기 때문에 고대 절멸이 있다 싶으면은 무조건 그걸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 무기에는 마부를 제일 우선적으로 할 게 데미지보다도 더 중요한 게 양쪽 무기의 재감 십 퍼센트예요. 보시면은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십 퍼센트까지 붙는데, 이게 일 퍼센트라도 모든 부위에서 일 퍼센트라도 떨어지면은 재감이 풀 재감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어, 절멸이 없을 때 쓸 수 있는 게 이 크마르 난사포인데, 크마르 난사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좀 꿀을 빨고 있는 거긴 한데 난사가 흐르는 그림자로 내 효과를 발휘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번개 피해로 바뀌고 난사가, 그런 경우에는 스킬 중에 난사에서 살얼음을 쓸 수가 있어요. 살얼음을 쓰면 움직이는 자리에 살얼음을 끼는데, 이따가 제가 어, 오십팔 단 깼었나? 아무튼 그때 영상을 찍어둔 게 있어서 그걸로 실전 팁을 좀 드릴 건데, 이게 크마르 난사포로 살얼음 룬을 껴도 난사로 인해서 전격검 효과, 전격검 효과도 발동이 돼요. 그래서 크마르 난사포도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발라의 유증은 난사가 투사체의 적을 관통하기 때문에 전격검 효과가 발동될 확률이 좀 늘어날 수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겠죠.
일단 무기는 이 정도로 하면 되고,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좀 왕도가 없는 파밍법이긴 한데 집중 자재는 뭐 그냥 일반적인 템 파밍 하듯이 해서 구했고요, 저는. 그 다음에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지옥불이 저번 시즌, 아, 저번 패치에 비해서 굉장히 얻기가 쉬워졌잖아요. 그걸 이용해서 저는 지옥불을 그 재료런을 할 때 그냥 열쇠지기를 지나가면서 잡고 갔어요. 그리고 쾌가 먼저 돼도 열쇠지기를 무조건 찾아서 잡고 지나가는 식으로 따로 하면은 귀찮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지옥불을 만들어서, 일단은 지옥불이 이만큼 좋지는 않더라도 이것도 좋은 편은 아니지만 민쌍극이나 범피쌍극이 붙으면 그냥 써주시고요. 패시브랑 상관없이. 그 다음에 패시브가 좋으면은 이 세 개 옵션 중에 하나가 빠져도 그냥 쓸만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게 면역 목걸이 있죠. 액막이나 뭐 여백작 줄리아 이런 거. 그런데 아즈카란트의 별이랑 제피는 민쌍극이나 범피쌍극이 뜨기, 뜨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동면역이나 비전면역 중에서 하나를 챙기는 걸로 가는데, 음, 그것도 그냥 자기가 좀 까다롭다 싶은 속성으로 그냥 맞춰주시면 되고, 솔직히 또 디아블로가 점지해주는 걸로 나오는 템 끼는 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긴 하죠. 그 다음에 무기를 제외한 세트 허리나 아, 세트 아이템 부위나 허리나 손목은 gamble로 파밍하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런 부분은 또 사냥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갖춰지기 때문에 없는 부위를 gamble하는 거는 그렇게 많이 부담은 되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어깨는 이게 제작이 제일 편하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제작을 많이 해본 건 아닌데 일단은 만들 때 보르네 특권이 제일 편해요. 옵션이 제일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차피 재료는 이게 일 막하고 사 막 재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한정 만들 수는 없는 건데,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감하고 복비 피해하고 민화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우선되는 거는 제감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아이템을 먹었을 때 마법 부여를 하는 부분에서 고민을 해야 되는 건데, 일단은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제일 우선적으로 사십육 퍼센트가 맞춰져야 되고요. 이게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나탈 사이클을 돌릴 때 삼 일 사이클이라고 하잖아요. 회피 사격하고 난사를 한 번씩 쓸 때를 일 사이클로 했을 때 그거를 세 번 돌리면은 복수의 비가 쿨 타임이 돌아서 한 번 더 사용 가능한 그 사이클을 맞추기 위한 최소 제감이 사십육 퍼센트예요. 뭐 대부분이 알고 계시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깨에서 일 퍼센트하고 어깨에서 일 퍼센트하고 무기 한쪽 십 퍼센트가 빠져서 많이 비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레오릭의 왕관을 사용해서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를 사십육 퍼센트 이상으로 맞춰놨죠. 마법 부여를 할 때 또 팁이 하나 있는데, 이게 생기흡수 패시브를 보면 이게 요즘에 대부분의 악사들이 쓰는 패시브인데 생존이 중요해지다 보니까 이게 치유량이 처치시 생명력 회복량의 칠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보조 옵션 두 개 중에 만약에 하나를 마부해야 될 상황이면은 처치시 생명력 회복량은 건들지 마세요. 절제 다음으로 중요한 보조 옵션이 처치시 생명력 회복량이 된 것 같아요, 보면.
이제 스킬 설명으로 넘어가면은, 스킬 설명은 음, 일단은 회피 사격의 집중룬, 이거는 냉기 기술이기 때문에 결빙석 효과를 발동시키기에도 좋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마음대로 구르지도 않고 증오 생성이 다른 스킬보다 삼이 높을 거예요 아마. 이게 회피 사격이 다른 스킬 같은 거를 보면은 증오가 사 생성되잖아요. 근데 집중은 증오가 칠 생성. 이게 또 다른, 다른 주기술들보다도 나, 그 나탈이랑 좀 잘 맞는 그게 있어서. 그리고 또 회피 사격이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타격거리가 길어요. 다른 회피 사격보다 더 멀리 맞아요. 그래서 사이클이 잘 돌아가요. 그리고 난사 같은 경우에는 저는 크마르 난사포를 쓰기 때문에 살얼음을 쓰는데, 이게 일단은 흐르는 그림자를 기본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게 난사를 돌릴 때 이속 감소도 없을 뿐더러 번개 피해이기 때문에 난사를 돌릴 때 전격검 효과가 발동될 확률이 있어서 무조건 흐르는, 흐르는 그림자를 써주시는 걸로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연막 같은 경우에는 취향을 좀 탄다고 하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전이를 써요. 전이가 이속이 빨라지기도 하고, 이게 만약에 연막을 전이 말고 다른 룬까지 쓰면은 이속이 증가하는 스킬이 아무것도 없다시피 하잖아요. 그리고 그 몹들 사이를 뚫고 지나가야 되는 상황도 있고 바닥을 피해서 도망가야 되는 상황도 있는데, 전이가 아닌 다른 룬이면은 좀 빠져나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 외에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거는 자욱한 연무 정도? 연막의 지속시간이 일 초에서 일 점 오 초로 증가하나 그럴 거예요. 예. 그리고 동료는 늑대 동료를 일단은 쓰되 자기가 못 버티는 난이도에서는 나중에 멧돼지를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저는 초반부에는 멧돼지를 좀 많이 써서요. 템파밍이 덜 된 부분에서는. 어차피 나탈은 딜이 그렇게 템 차이 조금 나는 걸로 확 다르지는 않기 때문에 멧돼지 동료가 자기 생존하는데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게 스킬을 사용하면은 자기한테 붙어있는 몹들을 이 순간적으로 다 그 멧돼지를 때리기 때문에. 근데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되면은, 나중에 되면은 늑대 동료를 쓰게 돼요. 늑대 동료가 그 데미지 증가가 꽤 쏠쏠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전투 준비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백이면 백 정신 집중을 쓰는데요, 나탈 악사들이. 이게 다른, 다른 특성을 보면은 이게 절제가 삼십 회복인데 정신 집중은 사십오 회복이에요. 그래서 그냥 쓰고, 천천히 회복되긴 하는데 쿨마다 돌려주면은 절제를 거의 무한으로 쓸 수 있을 거예요, 하다 보면. 그 다음에 복수회비는 당연히 그늘룬, 이거는 생각할 것도 없죠. 번개 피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패시브 같은 경우에 선택지가 좀 갈리는데, 일단은 메이저로 쓰는 게 사람들이 다섯 가지가 있더라고요. 궁술, 매복, 생기흡수, 약자도태, 그 다음에 기민함까지. 아, 궁술 빼고 목표 포착. 그렇게 해서 다섯 가지 중에 고민을 하는데, 여기서 선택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자원 <clears throat> 일단은 쌍세뇌를 쓰기 때문에 궁술 패시브에서 두 개를 챙길 수가 있어요. 보조세뇌에서 증오 회복이랑 손세뇌에서 극대화 확률. 근데 증오 회복이 딸리는 경우에는 그럴 일이 거의 없긴 한데 궁술을 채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민함은 필수로 넣고요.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지옥불 목걸이에 기민함이 있어서 지금은 안 들어있는데, 그 다음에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게 매복.
매복하고 이거를 봐야 되구나. 매복하고 약자도태하고 표포착, 침착한 조준, 이 정도가 딜이 증가하는 패시브인데, 여기서 아마 보스전에서는 목표 포착이 좋아서 많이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생각해봐야 될 게 보스에서 쫄 소환을 안 하는 보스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생각해보면 한파하고 뭐 그 라카노트, 걔 이름이 뭐야, 형벌? 형벌 정도인데, 영원한 형벌. 근데 걔네만 보고 쓰기에는 딱히 좋지 않아서 저는 지금 단계에서는 일단은 여기 나와 있는 이 네 개의 패시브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침착한 조준은 몹에 붙을 때가 많다고 하더라도 십 미터가 생각보다 그 긴 거리가 아니어서 쓸만한 패시브 같아요. 이게 번개나탈 같은 경우에는 몹한테 번개를 떨어뜨려 놓고 나중에 멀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때 또 전격검이 발동되거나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딜 패시브는 고정이 없고, 그리고 애매할 때는 항상 순위표를 보는 게 맞죠. 순위표를 보면은 지금 악마 사냥꾼 일 위 중에 이분은 다발인 것 같고, 어, 이분이 나탈이네. 나탈로 육십일 단을 깬 분을 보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옥불목걸이에서 목표 포착을 쓰시고, 그 다음에 기술은 기민함, 생기흡수, 매복, 약자도태를 쓰고 계시네요. 뭐 이 정도 패시브의 선택지로 보면 되고, 아, 그 다음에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Shift L 누르면 순위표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영웅 정보 보기 있잖아요. 이거를 누르면 프로필 보기 말고 영웅 정보 보기 누르면은 이 사람이 이 균열을 깼을 때 세팅이 나와요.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로 세팅을 찾아보는 것도 꽤 좋죠. 저는 되게 자주 봐요, 상위권 유저들의 세팅을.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설명이 끝난 것 같으니까 실전 영상으로 한번 가서 제가 실시간으로 영상 팁을 드리는 걸로 해볼게요. 대균열 오십팔 단 들어가 봅시다. 몹 좋네.
조금만 더.
일단 오십팔 단이면 화합의 반지를 쓰면은 내가 한 방에 안 죽으니까
아직 안 되겠.
일단은 최대한 많이 모아서. 아, 근데 수창병이 좀 짜증난다. 아, 쟤네 빨리 따라와야 되는데 다 그루돼서.
그건 못해.
어, 기민함 안 터졌네.
<laughs> 길, 길, 길 못 찾았어. 아, 이거 단수 더 올라가면 나 못 깨겠는데? 화합의 반지 끼고도 내가 이렇게 막 뛰는데. 일단은 번개 나탈을 할 때 최대한 많이 모아주는 게 좋죠. 자기가 안 죽을 정도로 잘 조정하면서. 일단 아래에 있는 애들이 계속 따라오는 거를 확인을 하면서 최대한 많이 모아서 광역들을 잡아주는 거고. 이게 정예가, 정예가 아직 안 나왔네. 정예도 빙결만 아니면은 그냥 다 잡을만 해서 말하기가 무섭게 나왔네. 여기를 지나가야 되는데 도관, 도관, 도관 확인했으면 뒤에 있는 애들이랑 다 모아서
아직 안 돼. 이 두려움이 보인다. 조금 더 힘이 빠지고 있어. 아직 안 돼.
도관 꿀 좀 더 빨고 싶은데 끝났네. 힘이 터졌어. 일단 게이지 보면은 별 무리 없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이 정도 모으면 되려나?
아직 부족한가? 아직 안 돼.
안 따라와.
일로와. 이게 예전에 화염나탈처럼 한 대도 안 맞고 진행하는 그런 게 좀 힘들어서 강인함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많이 맞고 있어서 그런 말 하는 건 아니고.
그건 못해.
어, 많다. 정해 이거 많고.
아직 안 되겠지. 힘이 빠지고 못해.
아, 왜 순간이동해. 놀고 가야 되는데. 일단 정예몹을 처리할 때 저렇게 체력이 많은 정예 있잖아요. 굳이 잡고 넘어가려고가 아니고 다 드리블을 한다는 생각으로 데리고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속성이 뭐든 간에 다 드리블 해야 돼요. 그리고 드리블하다 죽고 막 많이 죽으면 리방하면 되지. 어차피 드리블을 제대로 안 하면은, 그러니까 잡고 넘어가려는 생각을 하다 보면은, 물론 제가 템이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렙이 낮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모자라서 못 깰 것 같아요. 안 따라오는 거야.
아직 안 되겠. 그건 못해.
따라오겠지? 이 정도, 이 정도 가도, 근데 보통 이 정도 해도 따라오더라고요. 다. 화면 밖에서 벗어나도 웬만하면 따라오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진행하면 돼요. 챔피언 같은 경우에는 세 마리, 네 마리 있는 거 숫자 확인해 주시고, 한 마리 또 떨어지면 다시 돌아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어, 깜짝 능력. 이게 능력 같은 거나 능력이나 도관, 집중 이런 거 나오면은 최대한 꿀을 빨겠다는 생각으로 끌고 오던 몹을 앞에 있는 것까지 좀 더 모아서 그 시간이 끝나기 직전까지 다 처리할 만큼 모아서 다 처리해주고 넘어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보면은 끌고 오던 정예도 능력 덕분에 쉽게 정리가 됐죠. 글 먹고
조금 더.
피반, 피반, 피반이 그렇게 아직까지는 아픈 단계가 아니더라고요. 지금 오십팔 단밖에 안 되긴 하는데 나중에 가면 또 피반 한 번에 죽고 그러나?
아직 안 되겠.
전 시즌에 진짜 극혐이었는데. 이게 보면은 회피 사격을 날리는데 쿨이, 쿨이 도는지 복비 쿨을 계속 보고 있다가 그 안 보이는데 또 회피 사격을 쏘고 쿨, 쿨이 돌면 거기 몹이 있는 거고 화면 밖까지 맞으니까.
아직 안 되겠.
저기 또 정해 있네. 모아볼까? 어, 못 봤는데? 음, 모을만하네. 빈결만 없으면은 웬만하면은 그렇게 스트레스 없이 계속 모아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게 베이스 몹들이 다 좋은 거라서 제가 지금 몇 발을 좀 많이 받아서. 아, 이쁘다. 행복해.
아직 안 되겠.
여기가 천국인 것 같아요. 보호막 끝나기 전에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아, 정리 안 되겠다. 조금 남겠다. 아무튼 이 정도면 또 신단빨, 이번 판 신단빨을 너무 잘 봤는데? 아, 이거 전에 오십칠 단 깨는 걸 녹화할 걸 그랬나? 그거 몹이 극혐이었는데 겨우 깨긴 했는데 그거 좀 어려워서 그게 날 뻔했네.
아직 안 되겠.
쏘신다. 집중. 야, 집중. 지금 이거는 보스 잡을 때 써야지. <clears throat> 지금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럼 이게 게이지가 얼마 안 남았을 때 대충 보고 오르는 거 대충 감 잡히잖아요. 보면은 오를 만큼 요 다음 놀이 하나 정도 같이 잡으면은 오를 것 같은데, 다시 끌고 와서 보스 띄울 만큼만 됐고 잡으면은 이거 잡으면 보스 뛰겠다. 이게 잡을 때 집중적으로 드리블을 해야지 또 왔다 갔다 시간이 줄어드니까. 나왔다. 형벌? 목표 표착 안 들고 온 것 같은데.
아직 안 되겠. 치유가 필요해.
<laughs> 김이남 터졌어. 누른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아유, 잘 안 보여. 이게 제가 못 보는 거지만 안 보여요, 잘.
힘이 빠진다.
또 터졌어. 이거 형벌한테 다섯 번 죽고 못 깨는 거 아니에요? 아, 이번엔 제대로 썼는데 형 걸렸어.
아직 안 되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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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벌 형. 형 빠르네.
힘 빠지고 있어.
<laughs> 나 극협 다 받았어. 한 대도 안 빼고 다 받았어.
조금만 더.
이거 또 딸피 남기고 죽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잡았다. 잡았다. 제가 나를 잡았다. <laughs> 뭐야 이게. 아, 영상 올리지 말까 이거? 이제 안 죽겠지? 아.
있을지도.